거대한 탱크입니다. 야, 탱크가 엄청 크네요. 현실 세계에서는 이런 탱크를 참 운송해주고 참 안 좋은 소리 듣고 벌금 내야 되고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이거 화물을 안 해본 사람은 심정을 몰라요. 이 차로 운송하는 것이 최고 금액도 싸게 치고 그렇게 되는 것이지. 이 밤에 새벽에 이래 운송을 해주고 걸리면은 벌금 내야 되고 이 큰 문제라니까. 이런 문제. 그 화물을 안 해본 사람은 이 심정을 몰라요. 그 운송료, 그 대단한 운송료 받고 벌금 내고, 어? 이렇게 하면은 이 뭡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그 10뭐 주고 뼈 안 맞는 꼴 되는 기라. 그러니까 <laughs> 뭔 말 뜻이냐 하니, 뭐 냄비 주고 뭐 뼈 안 맞는다 하는 그런 말 뭐 들어본 사람 들어보고 안 들어본 사람 뭐 안 들어봤겠지만은, 여자가 몸을 주고 남자한테 뺨을 맞는다 하면은 그 심정이 어떻겠어요? 엄청 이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화물을 하면은 딱 그 심정이라니까.
그러니까 운송을 안 해줄 수가 없어. 그 여건이 그렇게 돼가 있는 기라. 할부여야 되지. 뭐 하다 보니까 뭐 저런 거 한 마리 운송 안 해주면 또 회사에 또 짐을 잘 안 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하기 싫어도 해야 되고, 뭐 하고 싶어도 해야 되고, 이 씨발 여건이 <laughs> 한마디로 말해줘 개 엿같은 기라. 어? 그러니까 이 나라에서 체계를 안 잡아주니까 이 씨발 불쌍한 서민만 이거 개고생하는 기라. 운송해주고, 어? 어? 일반 서민들 자체 요거도 먹고, 어? 어? 벌금 물어야 되고, 붙들리면 벌금 물어야 되고, 도망다녀야 되고, 어? 아, 일하는 노동자가, 좋은 것이고, 어? 그 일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그 나라에서 한몫을 해줘야 되는데, 이 불리한 거는 씨발 그 뭐 화물차 자체 다 갖다 첨 맡겨놨는 기라. 어? 내가 사고가 나든지 말든지 차가 막히든지 말든지 뭐, 어? 뭐 도로에 문제점이 생기든지 말든지, 어? 알아서 해가 다녀라 이 말이야. 그런 문제점을 해결 안 해주면 화물차들은 저런 거 운송해줄 필요가 없어요. 공장에 건물을 짓든지, 어? 나라 발전을 위해서 뭐 교각이든지 다리빨 같은 데는 끝에 교각 박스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것도 중량, 폭, 뭐 이런 게 뭐 다 들어가요. 나도 젊었을 때 그 실어봐가 그 심정을 알아요. 야, 이 다리빨 같은 거는 이런 거는 길이도 나오고 폭도 나오고 뭐 중량도 좀 오버돼도 이 자를 수도 없고, 이거는 그 다리에 다 자로 다 재가지고 운송을 하는 건데, 이런 거는 한번 좀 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면은 그 과적검문소에서 뭐 빨래판이나 이런 데서는 아, 그거는 당신 사정이고요, 이래 이야기한다니까. 내가 그래서 그 저런 거 옛날에 젊었을 때 운송을 하다가 때려쳤다니까. 탱크 하러 갔다니까. 탱크로리 하러 갔다니까. 아니 무슨 그 뭐 어? 10을 뭐 주고, 어? 뺨 맞아봐요. 그 심정이 어떤지. 기분이 개뜨겁다, 개뜨겁해요 그거. 그 공무원들은, 어? 일부는 아는 사람 알고 모르는 사람은 뭐 태반이라.
어? 그 운송해주면은 운송만 해주면 되지. 안전하게 운송만 해주면 되지. 어? 뭐 폭짐이니 뭐 중량이니 뭐 높이짐이니 길이짐이니 이런 거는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 나라에서 해결을 다 해줘야 되는 기라. 어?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된다 이 말이요. 잡아가 벌금 매기고 이래 할 것이 아니라, 어? 그럼 화물차 운송 안 해주면은 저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발생이 되는 기라. 10배도 넘게 비용이 날 수가 있어요. 화물차로 운송하는 것이 최고 싸게 치고 그렇게 되는 것이지, 저거를 뭐 헬기로 들고 가겠어요? 뭐를 들고 가겠어요? 그럼 비용이 얼마나 많이 발생되겠어요? 어? 화물차로 운송해 주는 것이 최고 싸게 치지. 나라 발전을 위해서 운송료는 그거는 그거고, 그 나라에서 허가를 내주고 이런 짐을 싣고 가니, 위험한 짐을 싣고 가니까 어쩔 수 없이 싣고 가니까, 어? 나라하고 회사하고 저끼리 조인을 봐서 운송하는데 아무 문제 없도록 도움을 줘야 되는데, 이런 씨발 커녕 도움은 커녕 느낌이, 아픈데 한 대 더 때리는 기라. 아픈데 한 대 더 맞아봐요. 더 씨발 미치 환장한 노릇 아요. 더 아프잖아요. 이 씨발 화물차는 완전 개봉이라니까, 봉. 어? 그 화물을 앉아가 안 해보니까 씨발 그 심정을 아나. 국민들은 화물에 대해서 모르면 더 모르지. 그러니까 씨발 돌아가다 차 밀리고 뭐 하면은 씨발 화물차 개욕하는 기라. 어? 그 내막도 모르고, 어? 그 요거도 국민들 자체 요거도 먹제, 나라에 벌금 맞제, 씨발 잘못하면, 어? 경찰 자체 붙들리 가지고 씨발 그 저 딱지 끊기제, 이게 뭐냐고. 어? 내가 권력이 있고 뭐 한 돈이 있고 하는 것 같으면은 그거 싹 바꿔주겠는데, 내가 씨발 뭐 권력도 없고, 돈도 없고, 아니 능력도 없고, 바꿔줄 그 적이 없는 기라. 그러니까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 말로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그런 애로사항이 있다고. 내가 씨발 뭐 화물해봤자 뭐 얼마나 하겠어요? 어? 내 나이도 있고 한데. 어?
화물도 이거 잘못된 게 한두 개도 아니고 여러 엄청 많아요. 일일이 이야기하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화물차 운전하다가 접촉사고 나든지 뭐 해봐요. 보험료가 60%짜리가 뭐 끝다리 잘라보고 한 250만원 들어간대, 1년에. 적재물 보험 들어가지. 에? 뭐 이럭저럭 따지면은 그냥 뭐 300만원 훌떡 날라가지요. 100%짜리는 또 틀리지요. 보험료가 더 나가지요. 사고 나면 접부비라 하는 것이 있어요. 접부비. 전에는 20만원 받았는데 지금 30만원 받는다니까. 보험 처리할 테니까 접부를 좀 해줘요 하면 접부비를 30만원 받는다니까. 어? 비싼 보험료 내고 있는데 접부비 내지. 어? 승용차들은 뭐 기름이나 배터리나 뭐 타이어 빵꾸나든지 뭐 하면은 보험료 뭐 적게 내, 나도 승용차 끌고 다니지만은 적게 내, 화물차에 비하면 엄청 적지요. 적은데 그 출장 부르면은 배터리 방전되면 그 1년에 6번 정도 해주는데 화물차는 씨발 그게 하나도 없다니까. 다 배터리 방전되면 생돈으로 출장 불러가지고 해야 되고, 어? 차 타이어가 빵꾸나든지 뭐든지 다 보험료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내 돈으로 다 해야 된다니까. 그런 애로사항 뭐 세금 내는데 1등 공신하요. 뭐 벌어가지고 뭐 종소세 신고해야 되지, 부가세 신고해야 되지, 어? 지임료 뭐 한 30만원씩 내야 되지. 한 달에 30만원씩 내줘야 되지. 뭐 25만원 데도 있고, 뭐 어떤 데는 35만원 받는 데도 있고, 30만원 받는 데도 있고, 뭐 가지각색이라 이게 뭐. 그런 애로사항 25년 전에 종합소득세 1억 5천 하는 것을 1억 5천 넘어가면은 복식장부를 해야 되는데, 복식장부를 하면은 이 회계사무소에 돈을 꽃배기를 더 내야 돼.
그럼 1억 5천이라 하는 것은 30년 전에 1억 5천, 매출이 1억 5천, 1억 5천인데 1억 5천 넘어가면 복식장부를 해야 되는데, 이런 씨발 그때 물가하고 지금의 물가는 개 꽃배기도 더 불어났는데, 그 당시에 차값이 1억 하는 것 같으면 지금 2억이 넘어가는데, 현실이 그런데 그런 것도 국가에서 조정을 해야 되는데 조정도 안 해요. 그냥 세금 많이 내라고. 그러니까 이 씨발 문디 같은 정치하는 새끼들 내 존나 안 좋아한다니까. 이 씨발 싫어한다니까. 아, 자기 일을 안 해요. 월급은 꼬박꼬박 잘 받아가요. 가라 씨발 그 구속돼가 있어도 이게 월급 나온다 하기는 이게 참 내 기가 찰 일이라니까. 아니 구속된 놈한테 뭔 월급을 주고 난리요. 또 특혜는 씨발 또 얼마나 처마는지, 어? 걔 족도 하는 일이 없는데, 어? 뭔 특혜를 그래 가지고 갔냐고. 국민들한테 씨발 허락도 안 받고 자기네들끼리 씨발 법을 딱딱딱딱 만들어가지고 찾아갈 건 다 찾아가 버린 기라. 어? 그게 뭐 정당하다고 생각합니까? 어? 합당하다고 생각합니까? 그래 뭐 정직하게 하는 사람도 하겠지만은 이 씨발 정직하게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은데 많어. 정직하게 하면은 씨발 자기 모가지 날라가지. 어? 옳은 일 바꾸려 하다 보면은 자기 목 날아간다니까. 그래 안 하는 게라. 어? 세상이 참 이게 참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좋게 흘러가야 되는데 이 나쁜 쪽으로 자꾸 흘러가는 게라. 생각 자체도 나쁜 생각, 돈 버는 생각도 나쁜 생각. 참 기가 찰 일이야. 젊었을 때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내가 욕심을 좀 부려야 되지만은 나이가 중반이 넘어가면은 어느 정도 서서히 욕심을 버려야 하는 것이 인생의 순리인데, 어? 그 순리를 모르고 자꾸 욕심만 더 쳐버리고 앉았는 기라. 그 사람답게 사는 길로 가야 되는데 이 씨발 그 뭐 집에 키우는 개 똥개보다 못한 기라. 어? 집에 키우는 개 똥개도 씨발 그 밥 한 끼 주면 그 은혜를 알고 주인한테 충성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 새끼가 씨발 그 개새끼보다 못하면 이게 무슨 사람이냐고. 어? 겉은 사람이요 속마음은 개 돼지보다 못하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요.
아이고 씨발 뭐 이야기하다가 보니까 뭐 별 이야기 다 나오네. 아이고 원래 당진갈매기 스타일이 원래 그렇습니다. 이해해 주시려면 이해해 주시고 이해 안 해줘도 상관없어요. 저는 뭐 크게 뭐 그런 거 뭐 따지는 스타일 아닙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 고기 한 점 먹는 것도 다 깊게 생각해 보면 다 죄요, 죄. 어? 내가 지은 죄는 갖고 간다 하는 마음을 먹고, 어? 좋은 일도 좀 하고, 어? 어? 올바른 말도 좀 하고, 어? 이렇게 하는 것이 안 좋겠나 싶은데, 근데 나도 뭐 말은 이라는데 뭐 실질적으로 뭐 행동은 그렇게 잘 안 돼요. 그게 이 말보다 뭐 더 쉬운 게 어디 있어요. 엄마가 나의 선물을 주면서 깨끗한 선물을 줬는데 갈 때는 그래도 뭐 완전하게 깨끗하게 갈 수는 힘들겠지만은 그래도 최대한 이 깨끗하게 갈락해 이 마음 자세를 먹는 것이 안 좋겠나 싶어요. 아유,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지. 더 자꾸 이야기하면은 당진갈매기 더 망가진다, 더 망가져. 아이고. 어쨌든 간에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